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의장 좌남수입니다. 맑고 청정한 제주바다를 지키고 가꾸겠다는 취지로 제주 매일에서 주최하는 제21회 제주 바다 환경대상 시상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먼저 무한한 자원이 보고인 바다 환경을 보존하는 데 헌신하신 공로로 대상을 받으시는 오조리 어촌계를 비롯한 수산 어촌계와 양식장 여러분께 축하드립니다. 유형무형의 생활자원 공급처이자 관광자원이면서 다양한 생물의 서식처인 제주 바다는 우리 제주도의 경쟁력이라고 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인류의 공동생활이 변화하는 지금 해양 생태계의 파괴는 우리 손으로 막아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바다를 삶의 터전으로 살고 계시는 여러분의 역할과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자원의 보고를 지키는 파수꾼이자 해양 자원을 개척하는 바다 경영자로서 제주가 도약하는 데 앞장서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이 수상을 축하하면서 여러분이 모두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